새벽에 비가 왔습니다. 안개가 걷히고 있죠. 저 뒤 큰 산이 1000m가 넘는데요. 안개에 가려가지고 안 보입니다. 풀이 많이 자랐을 겁니다. 새벽에도 비가 왔고 최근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저쪽에 중간쯤에 소나무 Y자로 된 곳이 우리 가족묘인데요. 벌초할 시기가 됐습니다. 이맘때쯤 한번 예초해 주고요. 또 8월 한 중순이나 말쯤에 한번 예초해 주고 1년에 2번 정도 합니다. 저기에 이제 살구가 많이 열렸을 텐데 바빠서 가보지를 못했어요. 감자가 80일 됐습니다. 그 씨앗 있죠? 씨앗 인제 꽃피나? 너무한 거 아니야? 인제 꽃피면 어쩌는데? 좀 철이 늦게 드나? 이제 80일 됐는데 이제 5일 간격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놓습니다. 그러면 내년에 또 열어보겠죠. 농사 지으면서 농사 일지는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. 또 피곤하고 이러면 누우면 바로 잠들어 버리고 읽을 시간도 별로 없고 또 눈도 침침해지고, 그러니까 또 찍어 놓으면 화면으로 보니까 좋죠. 그래서 날짜별로 80일째 오늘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빼먹는 자리죠. <laughs> 근데 이거 무너진 게 있을 텐데, 비에 맞아 가지고 무너진 게 있을 텐데, 이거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순전히 기록하려고 하는 겁니다. 저쪽에 가서 한번 빼먹어 볼까? 먹는 게 아닌데. 순전히 기록용입니다. 그러니까 하던 거 옆에 한번 열어보죠. 뭐. 아침에 그 새벽에 비가 좀 많이 왔더라고요. 많이 젖은 게 보이죠. 그래서 이걸 한번 열어보죠. 뭐 기왕 빼보던 자리니까.
요거는 딸기 사면 주는 소쿠리입니다. 어느 정도 자랐을지, 맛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 맛은 작년보다 더 좋아요. 거름이 많이 바뀌었죠. 엄청 많이 들어갔습니다. 작년에 비해서도. 작년에도 많이 들어갔는데 매년 이제 바뀌고 새로 추가하고 빼고 막 이렇게 하니까, 와, 이거 또 비를 그렇게 맞고 어제 또 오고 그랬는데도 흙이 이래요. 아, 내가 만들었는데도, 제가 알아서 만들어진 거죠. 그러니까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근데 80일째인데 90일부터 캐거든요. 그 마지막 보름 동안 폭풍 성장하는데 지금 80일이니까 90일, 이제 10일, 길어야 15일인데, 클 수 있겠네요. 이거는 이제 주먹만 하게 되겠네요. 오, 괜찮습니다. 이거 받으시는 분 있죠? 어쩔 수 없이 순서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받으시는 분, 그냥 껍데기도 먹어도 됩니다. 흙도 먹어도 돼요. 이거 흙 담궈 가지고 국물 내가 마시라 해도 마시겠습니다. 이 흙은 농약 하나도 없고 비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껍데기 벗기지 마시고 이렇게 썰어 가지고요, 생거로 드셔보세요. 우리 감자 같은 거 보면 우리 싸한 맛 이런 맛 있잖아요. 우리 사서 먹으면 그런 맛 없습니다. 아예 없어요. 깨끗합니다. 미식가들이 이거 만약에 드시면요, 저는 미식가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좀 민감한 편입니다. 크죠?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드시면 이거 아마 놀랄 겁니다. 이런 감자 아무리 미식가지만 이런 감자 먹어봤을까요? 뭐 감자가 뭐 감자지 뭐 그라면 할 수 없고, 그런 걸 어떻게 저거 그런 것까지 어떻게 뭐 못하죠. 흙 보세요, 흙. 와, 이게 비 맞으면요 진드게 가지고 이렇게 안 돼요. 절대로 안 됩니다. 제법 들었습니다. 크기도 이제는 괜찮고요. 잔잔한 게 없네요. 올해는 잔잔한 거 많았었거든요. 아니 요거밖에 없나? 아, 좀 많이 들어야지. 아, 너무 서운한데. 이 정도로 끝내면 안 되지. 이파리만 무성하고 이거 젠장. 깊이 심어놔니까 확실히 깊이 있습니다. 최대한 깊이 했거든요. 할 수 있는 최대한 깊이. <laughs> 그러니까 좀 늦게 올라오기도 하고, 싹이 작년보다. 저 멀리 이사간 놈도 있으니까. 이게 다네요. 아, 흙은 제가 이거 만드는데 9년 걸렸으니까 아주 소중합니다. <laughs> 다 보존하고 비닐도 보존하고요. 비닐도 이거 2m 짜리거든요. 폭이 2m 짜리입니다. 그러니까 조금 비싸요. 그래서 아까 배추 심을 때 활용합니다. 야, 비가 좀 왔는지 오늘은 좀 묻네요. 웬만큼 비 와도 손에 잘 안 묻는데 흙 정말 좋죠. 그리고 이게 둘, 넷, 둘, 넷, 여섯, 일곱, 일곱 개 정도 이렇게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 그런데 특이점이요.
잔잔한 게 없고요. 잔잔한 게 없고, 작년 같은 경우에도 잔잔한 게 상당히 많았고요. 그 다음에 굼벵이 많이 먹었거든요. 하나도 없습니다. 야, 올해는 정말 추가된 거는요, 다른 건 다 거름이고, 추가된 거 다 거름이고, 작년에는 아그로솔퍼에 의지했었는데 유황요. 근데 올해 달라진 거는 뭐냐 하면 님케이크입니다. 아, 님케이크 효과 있습니다. 아, 굼벵이한테 효과 있네요. 그러니까 아그로솔퍼도 넣고 님케이크도 넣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자꾸 추가되니까 내년에 또 뭐가 추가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비용이 엄청 드는 거죠. 보통 3만원대 이러니까 한 15kg 이런 게 한 15kg 짜리도 있고 20kg 짜리도 있고 막 이런데, 3만원, 36,500원. 님 케이크는 36,500원 하더라고요. 36,500원. 20kg에. 근데 괜찮네요. 님 케이크도 양분이 많거든요. 톱밥이잖아요. 그러니까 양분도 되고 벌레도 적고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괜찮죠? 괜찮습니다. 이런 거는 완전히 대빵 됩니다. 대빵. 한 10일 정도만 더 커도. 지금부터 폭풍 성장이거든요. 그 물도 많이 먹었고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말룰 생각입니다. 그러면 그 맛이 자꾸 이제 익는 거죠. 근데 지금 이건 제가 그냥 씻어 가지고 껍데기 안 벗기고요. 왜냐면 깎으면 거기에서 딸려 나가는 게 있잖아요. 먹어보면 그게 아까워요. 먹어보면 아깝게 여겨집니다. 백날 이야기해봤자 소용없고, 생걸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그 비릿한 맛 그런 맛 없습니다, 이거. 그리고 식감 정말 좋아요. 어저께 마늘도 한번 먹어봤거든요. 마늘 혹시 미식가 있으시면 오셔가지고 전화를 주세요. 많이는 못 드리고요. 좀 많이 없기 때문에. 드셔보시면 좀 다를 겁니다, 아마. 아주 귀티가 난다거나 할까. 먹어보니까 니 거니까 뭐 니 우기는 거 아니야. 우기는 거 아닙니다. 쌈을 사 먹었는데 상추하고 마늘의 흔적이 없습니다. 생걸로 먹어봤거든요. 맵기는 맵는데 금방 없어져요. 금방 확 없어져요. 그런데 조직이 무너집니다. 마늘이 그런 거 본 적 있나요? 무너지는 거. 다 씹어야 되잖아요. 한 두세 번만 씹으면 무너집니다. 아주 그 질감 좋습니다. 마늘도 그렇고 감자도 그렇고요. 지금 제가 쓰는 거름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 미식가들 이런 마늘 먹어봤을라나? 잘 없을 텐데요. 감자요? 잘 없을 텐데요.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먹는 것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. 올해 감자가. 제가 키운 거하고 사 먹는 거하고 얼마나 많이 먹어봤게. 감자 좋아하니까. 올해 게 제일 맛있습니다. 요렇게 키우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누구나. 제가 요 앞에 유기농 밑거름 총정리해 갖고 해놓은 거 있거든요. 그거 참고하시고 텃밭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렇게 하세요. 왜 그 귀한 텃밭에다가 농약 비료 치고 토양 살충제 살균제 쳤으면 제가 손으로 안 만집니다. 토양 살충제 살균제가 얼마나 독한 건데 그 텃밭에 넣지 마세요. 대규모로는 어쩔 수 없습니다. 그 농약 비료가 나쁘다는 것도 아닙니다. 왜냐하면 그 인류에게 이 농약 비료만큼 어마어마한 기여를 한 것도 없습니다. 그거 다 알고 있어요. 그렇잖아요. 기아로부터 해방시켜 줬잖아요. 수십억 명인데 우리 어릴 때만 해도 뭐 35억 전 세계 인구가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80억이 넘어가잖아요. 그거 어떻게 먹고 살 건데요. 그런데 이제 맛있게 먹고 저는 이제 농약 민감 체질이 돼 가지고 잘 못 먹어요. 먹으면 속이 쓰려요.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밥하고 뭐 된장찌개 있으면 된장찌개 조금 조금 이렇게 찍어 갖고 먹고 이랬습니다. 그래서 아주 연약하고 살 빼빼하고 아주 연약하게 자랐었어요. 지금도 아주 연약합니다. 팔도 아주 가늘고요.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먹는, 저는 이제 그 저 뭐지? 저기야. 장날 이런 데 가도 살 것만 사고 빨리 들어옵니다. 먹으면 속이 안 좋아요. 쓰리고 더부룩하고 막 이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. 텃밭 하시는 분은 공간이 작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 드시면 50%만 건져도 성공입니다. 괜찮습니다. 맛있어요. 요거 이제 받으시는 분, 주문, 작년에 드신 분하고 받으시는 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맛이 괜찮습니다. 뭐 제 거라고 뭐 우기고 그런 거 아닙니다. 맛있으니까 맛있다고 하는 것이지.